국악에서 한 배의 뜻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세요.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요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한 배는 한 호흡 또는 한 장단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한 장단에 흐르는 흐름을 뜻한다라고 해야 하나. 중국 사람한테 강호가 어디냐라고 설명해라 라는 것과 비슷한데 연주 중에 한 장단을 느낀다라고 해야겠는데 그냥 딱딱하게 설명을 하자면 한 장단이라고 해야겠죠. 근데 한 장단이라고 안 하고 한 배라고 하는 것은 느낌의 차이가 있죠. 한 장단은 딱딱하게 장단이 하나인 것을 말하는 것이고 한 배라고 하면 한 장단과 그 장단 속에 흐르는 느낌까지 같이 얘기한다고 해야죠. 자진모리 한 장단, 굿거리 한 장단, 자진모리에 한 배, 굿거리에 한 배 요렇게 느낌이 틀립니다. 도움 되셨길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